보고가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제가 이 업무 보고를 하는 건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공무라고 하는 게 참 딱딱하고 재미없는 남의 일이어서 국민들께서 당연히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일이긴 하지만 사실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관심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자기 일하기도 바쁜데 뭘 그렇게 관심이 있겠어요. 그러나 또 관심 갖지 않으면 또 문제가 생기는 일이기도 한데, 제가 업무 보고라고 하는 형식으로 좀 재밌게 우리 국민들께서 관심 가지시라고 하다 보니까 뭐 대통령이 참 경박하게 저렇게 장난스럽게 하냐, 권위도 없다, 뭐 품격도 없다, 뭐 이런 비난도 있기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양면이 있는데 그게 잃는 점이라면 또 제 또 한편으로 재밌다, 이렇게 해서 관심도를 제고한 건 또 성과이기도 해요. 대외적으로는 국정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국정의 주체인 국민들께 보여드리는 거죠. 우리는 본질적으로 대리인, 과거식으로 표현하면 머슴이죠. 머슴. 주인의 일을 대신하는 머슴이기 때문에 주인이 일을 맡긴 취지에 따라서 주인의 이익에 최대한 이익에 부합하게 또 일을 해야 되고, 그 과정 자체를 또 주인에게 잘 보여줘야 합니다. 또 우리가 당당하게 일을 잘하면 또 그걸 숨길 필요도 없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이제 내부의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게 과거에는 좀 형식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적당히 일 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뭐 최고 책임자 또는 조직의 최종 책임자들이 그 자리에서 얻게 되는 권위, 또 명예, 이익, 혜택만 누리고 그 자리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책임이나 역할을 제대로 안 하는 건 제가 그냥 눈 뜨고 못 봐주겠어요. 어떤 조직의 책임자 또는 어떤 조직의 일을 맡아 하는 사람들이 어떤 태도와 어떤 마음으로 얼마나 성실하게 하느냐가 사실 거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종류의 영업을 시작한 경우에도 흥하는 가게가 있고 망하는 가게가 있거든요. 근데 흥하고 망하는 게 객관적 조건이기보다는 대부분의 경우는 주관자들의 태도와 마인드, 행동에 달려 있어요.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공무, 공직이라고 하는 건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는 거죠. 똑같은 조선에서 선조대처럼 망하는 시대가 있었는가 하면 정조대처럼 흥하는 시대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일 큰 차이는 결국 선조와 정조의 마인드 차이였을 겁니다. 평소에 공부하고 진지하게 세상을 둘러보고 억울한 사람이 없는지 찾아보고 시정될 수 있는 기회를 무겁지는 않겠지만 징을 들고 다니면서 징철하고 가지고 다니는 그 태도 자체만 해도 지방 관아의 관리들이 얼마나 걱정됐겠어요. 자기 고을에 있는 주민이 혹시 징채 들고 한번 쳐버리면 자기 인생이 망하지잖아요. 그게 경계의 효과죠. 공직이라는 건 그런 거다. 업무 보고라고 하는 것도 그냥 형식적인 게 아니라 각 단위의 책임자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인지하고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하는 일이 뭔지도 모른다든지 자기가 보고서라고 이렇게 써서 상신을 냈으면 자기가 써놓은 글자의 의미는 최소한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난 이 안에 있는 것만 대체적으로 물어보죠. 자기가 써놓고 몰라요. 아마 실무자가 썼을 테고 과장이 챙겨봤을 거고 국장이 점검했을 거고 또 뭐 실장이든 아니면 차관 거쳐서 장관까지 봤을 텐데 각각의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겠죠. 다 거쳤을 텐데 그 과정에서 자기들이 써놓은 책임져야 될 사인한 그 문서의 내용이 뭔지도 모르면 말이 되겠습니까? 과거처럼 적당히 넘어가고 일선의 실무자만 손끝으로 이렇게 꼭 해야 되는 것만 까작까작 깨작 이렇게 하는 거를 넘어서서 정말로 조직 전체가 책임지고 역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서로 정말 필요한 게 뭔지 토론하고 의견 주고받고 잘못된 게 있으면 고치고 더 좋은 게 있으면 제안받아서 새롭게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조직이 좀 활력 있게 살아 움직이면 그 조직만이 아니라 그 조직이 지향하는 바대로 우리 국민들의 삶도 국가 사회도 훨씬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한번 최소한 그런 걸 해보자는 취지였던 거예요.